정성산티비를 애청해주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탈북민 여러분들과 해외에 계시는 북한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민주당이 꺼내든 이것 때문에 법조계가 난리가 났다라는 소식과 함께 정성산티비 긴급 단독 속보, 지금 윤석열 대통령 법원 박살내고 있는 중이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으로부터 약 한 십팔 년 전에 북한에서 터져나온 마약, 그 마약이 동북 삼성을 통해서 또 마카오, 동북, 저, 동남아 이런 나라들을 통해서 한국으로 들어오는 이 과정을 취재하는 과정에서 많은 검사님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 검사님들이 지금은 윤가근, 윤석열 라인으로 굉장히 검찰의 고위 간부들이 되어 있죠. 얼마 전에도 제가 이 검찰 형님의 발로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이미 적폐, 청산, 시동을 걸었으며 윤석열 대통령 끝까지 믿어야 한다라고 소식을 전하지 않았습니까? 이번에 또 다른 검찰 형님께서 기-, 정말 기가 막힌 소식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님을 끝까지 믿어야 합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보이지 않는 전쟁을 하고 계십니다. 정성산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우선 왜 제가 이런 질문이 생겼냐? 제가 법을 알면 뭐 얼마나 알겠습니까만, 참 보십시오, 여러분. 자, 법 왜곡, 판검사, 처벌법, 판사 선출, 선출제 꺼내든 민주당, 이재명 사법 리스크 커지자 법원, 검찰 압박. 자, 판사 선출제, 법 왜곡제 꺼내든 민주당, 법조계 논의 가치도 없다. 사법 독립 심각한 침해, 위헌이자 일종의 친위 구테타, 법원 스스로 반성할 필요, 민주적 통제 고민해야. 자, 이것만 봤을 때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니, 아무리 더불어공산당 민주당이 쪽수를 믿고 입법을 몰아붙이겠다라는 건 알겠는데, 이재명을 지키겠다고 이제 판사들까지 본인들의 이 투표로 뽑는다고? 왜냐하면 잘 아시겠습니다만 법원은 헌법기관 아닙니까? 그러니까 도대체 아무리 전과 사범을 이재명을 지키려는 거는 알겠는데 이렇게까지 이건 도대체 말이 안 되는 소리거든요. 그랬더니 그래서 이 궁금증을 제가 대검찰청에 있는 형님에게 여쭤보았더니 야, 기가 막힌 소식을 주셨습니다. 자, 이, 이 소식부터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더불어민주당이 꺼내든 판사 선출제와 법 왜곡죄에 대해 법조계는 현실성 없는 정치적 공세라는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최측근으로 분류되는 이화영 평화부지사가 일 심에서 중형을 선고받은 직후 제기된 주장이어서 일종의 친위 쿠데타라는 비판도 제기됩니다. 법조계와 정치권에 따르면 지난 십삼 일 민주당은 이화영 전 부지사가 쌍방울 대북 송금 의혹 사건으로 일 심에서 징역 구 년 육 개월을 선고받은 뒤 검찰과 법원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박찬대 원내대표가 페이스북을 통해 이런 검사의 여론 판사라니 심판도 선출해야 라며 판사 <laughs> 선출제를 공개적으로 언급한 데 이어 이화영 특검 판결 결과에 대해 판사를 처벌할 수 있는 법 왜곡죄 신설도 추진 중입니다. 법조계에서는 판사 선출제는 헌법을 개정해야 한다는 점에서 현실성이 없는 정치적 공세라며 일축했습니다. 당장 이원석 검찰총장은 이 민주당의 특검 관련 민주당 측이 이젠 사법부에 대해 역소를 암시하는 사회관계망 서비스 글을 남기고 재판부 자체를 인정할 수 없다고 이 말하고 있다라며 법 왜곡죄, 심판 교체 말까지 나오는 충격적인 상황이라며 검찰을 넘어 사법부에 대한 압력, 그리고 헌법에 나오는 재판과 사법부의 독립에 대한 심각한 침해라고 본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원석 총장은 앞으로 사법부 재판과 판결, 법원 판사에 대한 특검과 탄핵까지 이어지지 않을지 몹시 걱정되고 이것은 법치주의를 훼손하는 시도라고 생각한다라며 민주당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조영년 법무법인 클라스 대표 변호사는 여야를 떠나 단순한 정치적 공세로 현실성 있게 검토된 것이 아니다라며 헌법 개정 사항이고 현실성 없는 정치 공세라고 지적했습니다. 한 현직 판사는 탄핵은 국회의 정치 행위지만 판사 선출제는 위헌으로 헌, 헌법의 정면으로 반한, 반한다며 일종의 친위 쿠데타라며 재판권은 사법부 권한으로 국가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민주당의 총선 압승으로 인해 정치권에서 사법 신뢰 훼손, 나아가 삼권 분립을 해치려는 것, 해치려 하는 것 아니냐는, 아니냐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 부장 판사 출신 변호사는 정치라, 정치라는 것은 여야가 매번 바뀌는 것인데 법원이 다수당에 따라 움직이면 법원 존재 의미가 없어지는 것이라며 위원들이 재판하는 것과 다를 것 없는 삼권 분립이 없어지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선거에 의하면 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다. 판사도 선거로 하자고 하면 다수당은 누가 견제하나라며 삼권 분립을 이해하지 못하고 선거 압승에서 나온 비합리적인 발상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다만 일각에서는 특정 재판과 관계없이 사법부의 자성도 필요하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한상희 건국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는 왜 지금 이런 논의가 나오게 됐는지 법원 스스로 반성할 필요는 있다며 사법 독립도 필요하지만 더불어 사법에 대한 민주, 민주적인 통제를 어떻게 할 것인지 고민해야 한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자, 이렇게만 보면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과사범 이재명을 지키기 위한 민주당의 지랄 발광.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여쭤봤습니다. 이게 본질이 무엇입니까? 헌법기관인, 헌법기관인 이 판사들까지도 이 흔들겠다라는, 야, 여러분, 자, 자, 우선 그 정성산 감독, 우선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 소개부터 해주고 이 소식을 전해주세요. 자, 조희대, 대, 조희대 대법원장부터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여기에도 있어요. 여기에도.
미스터 소수의견 조희대 대법원장 후보자는 누구? 자, 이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팔 일 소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팔 일 차기 대법원장 후보자로 지명한 조희대 육십육 세 사법연수원 십삼 기 조희대 전 대법관은 법원 내에서 중도 보수 성향의 원칙주의자로 꼽힙니다. 김명수 전 대법원장 재임 때, 요거 보십시오. 이제 김명수 전 대법원장 재임 때 주요 사건에서 소수 의견을 많이 내 미스터 소수 의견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조희대 후보자는 대법원 판례와 법리에 충실한 판결을 내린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재판 업무에 충실하고 주변 관리가 철저해 법원 안팎에서 선비형 법관으로도 불립니다. 재판밖에 모른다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업무에 매진하고 있는 사람. 자, 여기서 이제 뭐가 중요하냐면, 자, 대법관 재직할 때는 정치적으로 민감한 사건에서 보수적 견해를 냈습니다. 이천십팔 년 양심적 병역 거부 무죄로 본 전원합의체 판결에서 이 정당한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했죠. 그리고 이제 무엇이냐? 자, 보세요. 또한 이천십팔 년 국방부 불언서적에 대해 헌법소원을 낸 육군 법무관들이 징계를 받은 사건에 대해서는 국기문란을 초래하고 국가안전보장에 위해가 될 수 있다며 국방부 징계가 타당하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조 후보는 대법관 인사청문회 서면 답변서를 통해 낙태죄, 사형제 등에 대해서도 보수적인 입장을 밝힌 바가 있습니다. 자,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핵심은 김명수 전 대법원장 체제에서 사회적 관심을 끈 사건에서 다수 대법관과 다수 대법관과 다른 소수 의견을 많이 내 미스터 쓴소리, 미스터 소수 의견이라는 별명을 얻었으며 이천십구 년 국정농단 사건 상고심에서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부회장이 최서원, 최순실 씨의 딸 정유라에게 지어난 말 세 마리를 뇌물로 볼 수 없다는 취지의 반대 의견을 냈습니다. 쉽게 말하면, 그리고 쉽게 말하면 여러분 어떤 이야기입니까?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냈다는 거죠. 자, 이제부터 하나하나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정성산, 정성산 감독, 일단은 간단 심플하게 요약부터 해드릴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대법원을 박살내고 있는 중이야. 왜? 올해, 올해 일월 조희대 대법원장이 임명 후 첫 인사를 단행했어. 정성산 감독 알겠지만 대한민국의 법원 얼마나 썩었는지 모르지. 알겠지만 지금 대한민국 법원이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좌파, 이 중에서, 이 중에서도 핵심적인 삼십 퍼센트 이상은 공산, 공산 사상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라고 보면 돼. 대한민국 법원이 이렇게 썩었다고. 육십 퍼센트 이상이 극좌야, 극좌. 또한 김명수 전 대법원장이 임기를 일 년 앞두고 법원에 요직에 얼마나 많은 알박기들을 해놨어. 주로 국제법 연구회, 우리법 연구회, 급진 좌파 판사들 얼마나 많이 알박기로 심어놨어. 그런데 이 자들, 이, 이 자들을 함부로 칠 수가 없어. 합법적이지가 않으면. 그런데 올해 일월 조희대 대법원장은, 대법원장은 이렇게 인사를 했어. 김명수 전 대법원장 때 사법 관료주의 타파를 위해 도입한 법원장 후보 추천제를 시행하지 않았어. 또한 김명수 전 대법원장이 같은 이유로 축소한 법원 행정처 조희대 대법, 조희대 대법원장이 확대했어. 이게 중요해. 김명수의 것들을 쳤다는 거야. 자, 또 봐. 대법원은 올해 일월 대, 법원장 열여섯 명과 각급 법원 수석부장만, 수석부장 판사 등에 대한 전보, 보임 인사를 실시했어. 조희대 대법원장을, 보, 보, 조희대 대법원장을 보좌해 사법 행정, 행정을 담당할 신임 법원 행정처 차장으로는 배형원, 배형원, 이 사람 잘 봐야 돼. 배형원 이 서울고법 수석부장판사가 임명됐어. 배형원 신임 차장은 서울대 이 사범대 부실고를 나왔고 또 법원 행정처에서 굵직하게 뿌리를 키운 사람이야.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건 이 대법원 올해 일월 인사에서 핵심적인 사람들은 이야기하지 못하겠어. 올해 조희대 대법원장 법원 인사에서 특이한 게 있어. 특이한 게 있다면 이 대법원을 좀 아는 사람은 알아. 어떤 거냐? 문재인 때 승진을 한 정치 판사들이 어디론가 보임이 되거나 슬슬 요직에서 사라졌다는 거야. 올해 일월 인사를 통해 누구누구라고는 이야기하지 못하겠지만 친문재인 성향, 친민주당 성향의 정치 판사들과 또 법원 핵심 간부들이 인사에서 자연스럽게 탑에서 내려왔다는 거야. 그랬는데 그 이후에 이동이 되거나 다른 쪽으로 뭐 승진을 했거나 했던 판사들이 또 이동이 됐어. 단적인 예가 내가 알고 있는 친문재인 빠돌이 땡땡땡이라는 부장판사가 있거든. 걔는 자면서도 문재인이야. 그리고 얘는 젊었을 때는 북한 김일성 주체사상을 정통했던 정치판사야. 얘가 어디에 갔나 했더니 어느 지역으로 갔어. 승진했는데, 승진했는데 승진이 아닌 좌천이야. 얘는 말을 못해. 왜? 합법적으로 했거든. 자, 김명수 전 대법원장이 임명했던 법원 행정처에 땡땡땡이라는 판사가 있어. 잘 해먹었지. 얘는 말만, 말만 하면 누구나 다 아는 애야. 얘는 친민주당 성향의 판사로, 정치판사로서 얘도 민주당 국회의원 나가려고 그전부터 꿈꿔오던 자야. 얘도 주사파 운동권 출신이야.
얘가 주로 맡았던 국가보안법 관련 사건 다, 다는 아니지만 무혐의한 게 많아. 옷만, 겉만 법복을 입고 이 대한민국 국민인 것 같지만 이 머리는 새빨간 놈이야. 새빨간 놈. 얘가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승진하는 듯, 승진하는 듯 저쪽 부서에 갔다가 갑자기 연, 저, 저, 치료차, 치료차 휴가를 내더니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갔다? 듣도 보도 못한 어떤 한직으로 갔는데, 물론 승진이야. 승진이야. 그런데 따지고 보면 얘도 좌천시킨 거야. 근데 그 타이밍에 얘가 병가를 낸 게 결정타야. 병, 병가를 낸 게. 자, 뭐, 정리해 줄게. 지금 현재 조희대 대법원장, 이 법원 행정처에서, 이 법원 행정처에서 뿌리를 내리고 굉장히 보수 성향으로 알려진 분, 이분을 딱 임명해 놓고 말할 수 없는 대법원 간부들 A, B, C, D 이런 간부들과 뭐하고 있다? 지금 법원의, 법원을 장악하고 있는 친문재인 성향, 또 대놓고 민주당 성향임을 자랑하는 정치판사들, 또 머릿속은 온통 종북주의, 북한 사상을, 주체사상을 추종하는 완전히 빨갱이 판사들 뭐하고 있다? 청소하고 있는 중이야. 청소하고 있는 중이야. 이제 좀 이해가 가? 그러면 지금 민주당이 저지랄을 떠는 게 뭐야? 자기네 정치 판사들 사, 사라지고 있으니까 사실상 그거에 대한 예측일 수도 있는데, 우리 보수 입장에서야 아주 좋지. 아주 좋지. 법원을, 법원을 저렇게 때려주니까 좋지. 끝으로 윤석열 대통령 핵심 지시 아니겠어? 끝으로 조희대 대법원장이 윤석열 대통령의 지시로 뭐다? 대법원 청소 중이야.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분이야? 응? 형사법 전문가, 또 헌법주의자, 산전수전 다 겪은 칼잡이 아니야? 내가 윤석열 대통령을 모셨을 때 윤석열 대통령 딱 지금 뭐다? 이 대법원 본인이 탄핵을, 박근혜 대통령처럼 본인이 탄핵을 당하지 않으려면 이 대법원 청소하지 않으면 안 된다. 내가 알고 있는 법원의, 법원의 조희대 대법원장 라인의 이야기야. 윤석열 대통령의 특명이라고. 정 감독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 저렇게 법원이, 대한민국의 법원이 시뻘겋게 육십 퍼센트가 물들었는데 윤석열 대통령 가만히 있었겠어? 또한 얼마 전에 검찰 인사 핵심이 뭐야? 친문, 친민주 성향의 정치검찰들 이번 인사로 싹 다 물갈이했지? 고검장 사십 명이 지금 딱 검찰은 이 검찰에 대한 청소는 지금 어느 정도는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된 거고, 지금 대법원 계속해서 윤석열 대통령 박살내는 중이라고 생각하면 돼. 여기에 민주당이 자충수를 둔 거지. 최악의 수를 둔 거지. 우리 보수 쪽에서는 아주 잘된 일이야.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좀 이해가 되십니까? 역시 윤석열 대통령. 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